10만 FV 플러스 3조 스쿼드요? 와! 원래는 나라 단위를 원했는데 그냥 성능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 고진 넣으시고 팔진 쓰고 싶습니다. 개주분, 근데 팔진 쓰면 일모용보다는 메모용에 가깝게 되긴 하거든요. 와, 야, 돈도 많으셔. 아니, 이미 많으신데? 포메이션은 어떻게 하실까요? 아, 사이사요. 알겠습니다. 저진 넣어도 되고 얼토티 넣어도 되니까 그냥 성능 좋게만 짜달라고 하시거든요. 지금 여러분 팩할 수 있는 거 지금 솔직히 깔 거면 이게 맞잖아. 이거 인정? 이게 맞지. 여기서 그냥 챔스 뽑아보는 느낌으로다가 가는 거죠. 아, 이러면 1000억 나와야 돼. 아, 안 나왔네. 한 번 더. 10개씩은 가야지. 아, 챔스 안 나와. 뭐야? 야, 1000억도 안 나오네. 두 개씩 가보자. 어제 소다형이 여기서 튀라 뽑았단 말이야. 아, 근데 튀라 뽑은 건 말이 안 되긴 한다. 지금 팩에서는 이게 제일 좋아서, 여러분. 이게 제일 좋아서. 아, 이거 가는 게 맞긴 한데, 아, 이게 잘 안 나오네, 또 지금. 챔스가 좀 떠줘야 되는데. 챔스나 1000억이 좀 많이 떠줘야 되거든요. 너무 안 뜨는데, 챔스가? 야, 이럴 거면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가면은 무조건 챔스나 나오겠지. 아니, 안 나온다고! 이게 안 나와? 아니, 야, 하나가 안 나온다고? 13개가 다, 씨발, 200억이 나왔어? 오바야. 야, 챔스 왜 이렇게 안 나와, 여러분, 이거 갑자기? 어제 좀 잘 나왔는데, 챔스? 아, 또 유로파야? 아, 진짜. 비싼 거 좀 나와라. 아, 진짜. 제발. 제발요. 제발. 아, 진짜. 계속 이거만 나와, 무슨. 오, 나이스. 네? 제발, 챔스 좀 떠줘! 나이스! 누구야? 브라질? 누구지? LW. 어? 와! 개이득인데? 이게 나와? 0.006%야? 개낫네? 확률? 개주원 이거 교환할까요? 지금 개주원이 교환 가져가시니까 교환 가겠습니다. 네. 나이스! 8,300억! 와, 미쳤다. 10개씩 그냥 계속 갑니다. 아, 괜찮아. 아까처럼 한 번만 더 떠줘. 한 번만. 한 번만 더 떠주면 됩니다. 한 번만. 자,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아우, 꺼져, 꺼져. 와, 2,200억. 자, 가자. 마지막 또 챔스. 이압. 아으, 씨. 아으. 오! 한더맨 550억.
6조 정도 TP로 그러면 성능 스쿼드 맞추면 되겠는데? 그러면은 한 1조 정도의 공격수를 두 개는 써야 되지 않을까? 스트라이커는? 와, 해리케인 모리엔테스면 개꿀이긴 한데 쌍투에 로바겠지? 우선 여러분 월토티는 하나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케인 오진은 구매해도 되는 가격이잖아 솔직히. 양발에다가 빠따도 괜찮고 힐투일 달고 있는 거 하나 갖고 가는 게 낫지 않아? 이거 가자. 타이사니까 공격수 하나 힐투일 가고요. 하나를 좀 키 작은 거 써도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블록날도 아니면은 드록바 쓸까? 개주분이 조금 고진을 원하시기도 했거든요? 아니면 밑에 쪽에서 보는 거 어때 차라리? 크레스포도 나쁘지 않는데? 여러분 이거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드록바, 호날두, 크레스포 셋 다 라크잖아. 드록바 빼자고? 아 이거 아 맞네, 녹보구나. 아 높났을까? 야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가는 게 맞겠다? 크레스포 쓰고 싶긴 한데 그럼 크레스포 가시죠? 이거 사진 사가지고 진화 때 좀 돼서 이거 싸가지고 진화 가자! 아 이거 직접 가자! RW는 여러분 그 리트 팔진 써도 될까요? 구름 이거는 필수야 내가 봤을 때. 저는 그냥 갈게요. 지금 사실상 공격수 2개 쓰고 3조 5천억 남은 거라 나머지 9명이 딱 3조 5천억이면은 하나당 4천 5천억밖에 못 쓰긴 하거든요. 미드필더에서 아끼고 공격수한테 투자한다고 쳤을 때 쓸만한 게 진짜 딱히 없긴 해. 야 근데 진짜 지놀라 말고 없어. 아니 차라리 진짜 이걸로 가는 거 어때요 여러분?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긴 했거든요. 오진을 1조 1천억에 살 수 있으면은 이거는 솔직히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이프의 양발 라크. 솔직히 사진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사지면 다른 거 갑시다 여러분. 사이사이 CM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테우스랑 페드리 중에 우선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마테우스랑 페드리 비교한다고 그러면 솔직히 마테우스가 맞긴 해. 둘 다 높높이긴 하고 키도 어차피 둘 다 작은데 똑같이 스나이퍼에다가 체력은 페드리가 높아요. 하지만 마테우스도 체력이 9기 때문에 부족한 거 없고 슈팅 자체가 엄청 뭐라. 이걸로 가자. 한쪽은 마테우스 갑시다. 자 그리고 한쪽은 야 이거 너무 비싸다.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살 거면 딱 이건데. 튀랑 갈까? 하긴 한데 이것도 너무 비싸. 아 근데 야 시세가 왜 이렇게 올랐냐? 아 튀람이냐 추라민이냐인데, 아 근데 놈놈 두 명 써도 괜찮긴 해서 튀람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러면? 튀람 걸겠습니다 여러분. 튀람 걸자. 풀백을 좀 아끼자 여러분. 아 성등이면 솔직히 이런 거 3진만 써도 괜찮긴 한데. 와 너무 좋은데? 3,800억? 사네티 go go. 뭐야 개주문이 사네티 go go라고 하는데 개주문 이거 사네티 사요 그러면 이거? 자 그 다음 LB 보겠습니다. LB 이게 딱인데. 아니면 잠시만, 야 맞다, 야 그바도 있구나. 이쪽에서 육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발디가 날 것 같다고? 야 이거 쓸까? 이거 체력 8이긴 한데 이거 개해자긴 한데 2천억? 안 사지겠지. 그발디가 안 사지면 이걸로 가겠습니다. 체력 1 차이로 지금 걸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센터백 2명에 키퍼까지. 야 근데 좋다 가성비. 아 1027 이상 코발로 가자.
센터백 하나에 4천억 정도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티람도 그냥 오진 사면 안 되냐고? 아, 좀 아낄까? 그냥 진짜. 너도 그냥 이거 오진만 사야겠다, 여러분. 오진만 쓰자. 이거 너무 과하다. 오진만 쓰자. 얘 쓸 거면 오진 써야 돼. 이거 만약에 사지면 개꿀이라 우선 걸어는 볼게요. 어? 와, 근데 개 비싸다. 밀리탕 육진으로 가성비 하나 챙기 갈까? 스탯도 스탯이지만 수비수는 진짜 AI가 좀 중요하거든요. 드사이 오진은 내가 봤을 때 안 사죠. 근데 윈터 콤파니는 사신단 말이야? 윈콤을 하나 사고 토모리랑 밀리탕 중에 하나 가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야, 왜 4천억이야 얘도? 왜 이렇게 비싸? 아, 잠시만. 아, 너무 비싼데? 야, 차라리 육진 쓸 거면 이거, 야, 이거 쓸까? 야, 이거 쓸까요, 여러분? 얘? 그냥 잡아주는 느낌으로. 스톤스 검증 끝났어. 얘는 AI가 좋은 친구니까 얘 가고요, 여러분. 한쪽을 비에이라나 드사이 둘 중에 하나 가자. 어? 윈터 콤파니 오진 있다고요? 저 주실 수 있나요? 진짜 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윙어 쓸만한 거 뭐가 있는지 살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얼토 삼진 써보고 싶다고요? 그래요? 그렇게 치면 솔직히 이게 맞긴 하긴 한데, 뉴비는 손흥민이 더 쓰기 쉬움. 그건 막 그래서 게임을 진짜 저처럼 막 홍컨을 엄청 하지 않는 이상은 손흥민을 쓰는 게 맞아요. 잠시만. 야, 이거 사진 내 거 아니냐? 이건 오진 사야 되는데. 5천억 정도? 오진을 사라고 하는 이유가 사진이랑 오진 차이가 5천억밖에 안 나면은 무조건 사는 게 나아요. 50% 확률에 4천억을 투자할 바에는 5천억 주고 그냥 돼 있는 거 사는 게 낫긴 하죠. 12,000 FV만 더 질러볼까요? 네, 개주분 12,000 FV만 좀 더 질러보면 안 될까요? 아으, TP 많이 나와. 2등인데? <laughs> 오히려 좋아. 여기서 1,000억까지 하나만 나와준다면, 아니면 챔스 하나만 나와준다면 끝. 아, 차라리 1,000억 나와라 그러면. 야, 근데 비싼 거 많이 나왔다. 야, 됐다. 여러분 끝났다. 그럼 크레스포 진화 그러면 편하게 해야겠다. 어진수거리. 사진 나이서. 이거 아무튼 좀 많이 서운하다 진짜. 나, 뭐야, 야, 아이씨. 아, 에바야. 나이스! 좋았다. 어? 개주분 이거 튀랑 만약에 육진 너무 안 사지면 오진만 쓰시고 나머지 돈으로 그 크레스포 진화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야, 이러면 야, 이거 일모 개 좋아 진짜로. 와, 감사합니다. 개주분 잘 쓰랍니다. 우리 다른 개주분이. 나이스.